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오일 후엠아이. 주님, 오후 시간 무릎신학교 실시간이 열렸습니다. 무릎 알에프 십사 기가 시작되면서 방글 목사님 기도하실 때마다 여리고 삼백 용사 성바세를 위해 기도하는 그 기도소리가 나의 귀에 계속 꽂혔음을 알았을 때 앞으로 어떤 사역이 열릴까 기대를 하고 있었습니다. 오늘 실시간을 통해 주님께서 하실 일을 알게 하시고 함께 가자 그 부르심에 저는 순종하기로 했습니다. 여리고 삼백 용사 성바세 사역 전심으로 해내겠습니다. 주님 명령하신 그 명령에 순종하여 머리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모신 마음의 성전을 내가 먼저 세워 한 명의 영혼이라도 그 소중함을 알고 중보의 혼신을 다하겠습니다. 함께할 수 있는 무릎 신학교가 있어 든든하고 행복합니다. 주님 하실 일에 동참할 생각을 하니 아버지 가슴이 뜁니다. 앞으로 나의 입술과 귀는 죄 짓는 남을 험담하는 더러운 곳에 문을 열지 않겠습니다. 성령님 도와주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